예전 영상에서 테드 공부법을 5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테드 초보자를 위해서 테드 영상 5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해요. 영상마다의 각 특징을 설명드릴 테니 나에게 가장 잘 맞고 흥미롭게 느껴지는 영상으로 공부를 시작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드를 처음 공부하는 분들에게 저는 개인적으로 짧은 영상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진도 나가는 속도가 처음에는 느리다 보니까 10분 이상의 긴 영상은 다소 지루하고 막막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쉽고 가벼운 주제로 시작하는 것도 공부를 즐겁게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영상은 Try Something New for 30 Days 라는 영상인데요. Try something new, 새로운 거를 시도해라 for 30 days, 30일 동안. 스피커가 30일 동안 본인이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해나가는 내용이고요. 3분 정도의 짧은 영상이에요. 사실 말하는 속도는 약간 빠르게 느낄 수도 있는데 원어민이 보통 얘기하는 속도이고요.
Think about something you've always wanted to add to your life and try it.
대신 강세가 정확하고 의미마다 정확하게 쉬어주기 때문에 listening이 어느 정도 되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내용이 가볍고 일상적인 회화를 담고 있어서 회화 공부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특히나 현재 완료, have pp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사실 현재 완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문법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말에 없기 때문에 이거를 자연스럽게 채택할 수 있는 좋은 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로 추천드릴 영상은요, Weird or Just Different 라는 영상인데요. Weird, 이상하거나 아니면 just different, 그냥 다른 거거나. 문화 차이에 대해서 재미있고 유익하게 설명하는 내용이고요. 2분 30초 정도의 굉장히 짧은 영상이에요. 이 영상 또한 말이 다소 빠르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내용이 가벼운 편이고 그리고 강세도 명확하게 주고 있는 편이에요.
And a Japanese man comes up to you and says, "Excuse me, what is the name of this block?"
또한 스피커가 화면에 그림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세 번째는 Grit인데요. 사실 이거는 우리나라 베스트셀러로도 유명한 내용이라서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부제는요, The Power of Passion and Perseverance. Passion, 열정과 Perseverance, 인내에 대한 내용이에요. 역시나 초보자들에게는 말이 다소 빠르다고 느낄 수는 있으나 강세나 억양이 굉장히 정확한 편이고요. 그래서 쉐도잉 영상으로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스피커가 여자인데요.
Grit is passion and perseverance for very long-term goals.
아무래도 남자보다는 여자가 톤이 높아서 그런지 listening 하기에 좀 더 수월한 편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추천드릴 영상은요. 영상의 길이는 10분 이상으로 다소 길지만 말이 비교적 느린 편이라서 쉐도잉과 listening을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영상이에요. 첫 번째 영상은요. What makes a good life?
무엇이 좋은 삶을 만드는가? 부제는요, Lessons from the Longest Study on Happiness. 행복에 관한 가장 긴 연구로부터 얻은 교훈들. 사실 제가 이 테드 강연으로 쉐도잉 영상을 몇 개 만들었었는데요. 처음으로 쉐도잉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돼요. 이 강연은요, 하버드대에서 75년 동안 연구한 행복에 관한 내용이에요. 스피커의 말이 느리고 정확해서 listening과 쉐도잉 공부가 처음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상이고요.
Good relationships keep us happier and healthier.
참고로 대학 교수가 연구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 다소 formal하고 academic한 표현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영상은요, Why the best hire might not have the perfect resume. 직역하면 왜 최고의 신입사원은 완벽한 이력을 갖고 있지 않는가. 회사에서 어떤 직원을 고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고요. 사실 흔히 말하는 흙수저에 대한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스피커가 여성이고요. 비교적 말이 느리고 정확하게 얘기하는 편이에요. 회사 고용에 관한 내용이다 보니 비즈니스 관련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Your company launches a search for an open position.
그래서 비즈니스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올게요.